자, 안녕하십니까. 2022년 11월 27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린드크로님인데 작은 영웅님이시고요. 작은 영웅님은 랜덤의 해, 린드크로님은 셀렉 해방군입니다. 영웅 성령사네요. 작은 영웅님 영웅성령사, 린드크로님은 영웅전사 셀렉하셨습니다. 자, 맵은 라미아 시티, 라크미아 시티인가? 라크미아 시티 4-10인가? 그렇습니다. 자, 일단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멀티를 하셨고요. 일단 영웅성령사이기 때문에 보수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방어적으로 글쎄요, 이거 뭐 빠른 성령사가 빠른 소환사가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대로 진행을 할 것 같고, 정령사와 성령사의 차이는 좀 확실하죠. 자, 서로 일단은 안에 정찰을 가는 모습. 작은영님의 전사로 좀 더 빠르게 정찰을 가고 있고, 격투가 린드크로님이 격투가로 정찰을 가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제가 해방을 잘 모르지만 랜덤의 해방일 경우 빨리 가서 정찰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셀렉의 해방은 뭐 어차피 저희가 해방군을 골랐고 용전사인 걸 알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는데, 랜덤이신 작은 영웅님의 영웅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린드님이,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격투가를 뽑자마자 바로 갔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야 뭘 준비하고 있구나 라는 걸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아주 째고 계시네요. 서로 잽니다. 네, 정령사 3 경험치를 줘버렸네요. 별 수 없죠.
레벨업 중인 것 같고 멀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자, 선사 한 번 더 정찰하는 모습. 꾸준한 정찰 좋습니다. 생각해보니 격투가보단 전사로 정찰가는 게 살아서 돌아올 확률이 높긴 하네요. 자, 거리가 일단 멀어요. 서로 상극이죠. 서로 상반된 거리에 있고 완전 째네요. 이야, 장난 아니네. 완전히 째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린드크루님은 멀티가 3개인데 작은영웅님은 멀티가 4개입니다. 자, 이건 죽겠죠? 예, 살아서 갈 수는 없습니다. 레벨 2 전사. 완전 째고 계시는데 더 째네요. 이야. <laughs> 전사를 갔기 때문에 이렇게 짤 수 있는 거죠. 사실상 같은 종족 미러전이죠. 이게 진짜 진정한 거울 전쟁인데, 자, 거치 미러전의 경우 누가 더 멀티가 많고 누가 더 소환사가 빨리 나오냐. 특히 해방군 같은 경우는 소환사의 속도에 따라서 차이가 큽니다. 지금 벌써 소환사 나왔는데 은드님 안 나왔죠. 자, 이렇게 되면 무도가 같은 해방군인데 무도가는 이거는 <laughs> 개인적으로는 되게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의적을 가려고 하시는 건가? 게릴라 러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진행할지. 아마 맵이 또 물가라서 제가 생각할 때는 물가이기 때문에 무도가를 또 많이 사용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무도가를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 소환사 나오는데, 야, 소환사 당당하게 걷죠. 소환사가 여기가 더 빨리 나왔는데 뭐 없어요. <laughs> 병력이 없고 그냥 테크만 졸라 올리고 있는 작은 형님. 반대로 여기는 거의 뭐 러시 갈 기세죠 지금.
네. 근데 거리가 멀어서 케멘이 중간에서 한번 걸으셔야 될 겁니다. 자, 소환사 나르, 네, 성현사 2개 정도 잡았고요. 자, 얼마나 더 찔까요? 또 째네요. 이거 뭐 테크만 하루 종일 올리고 있는 <laughs> 경기가 중장기전 예상해 봅니다. 자, 이제 케멘 게릴라 러쉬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지금 무도가를 봤나요? 무도가 haste. 역시 빠르긴 겁나 빠릅니다. 네. 죄송합니다. 겁나라니까 뭔가 이상하네. 이동 속도가 엄청 빨라요. 자, 게릴라 러쉬 가는데 여기도 지금 소환사 장전하면서 잡는 모습. 자, 여기도 게릴라 러쉬 진행했죠. 이걸 지금 못 보고 가나요? 아, 멀티는 완성되었습니다. 이건 뭐 죽었죠? 와, 피가 안 깎이는 거 봐. 씨. 20 깎이네요. 무도가는 일단 자생이 있습니다. 자동 생명 체력 회복. 자, 기사, 마법사 나왔고요. 기사, 마법사, 소환사, 정석 테크죠. 기사, 기사. 자, 여기가 이제 올 수 있습니다. 올 수 있고, 방어력이 하나가 들어갔는데 6이 되네요. 흑천사 3마리가 들어가야 6이 되는데, 그냥 뭐 기사는 하나만 들어가도 플러스 6이 되네요. 너무 방어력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멀티 하고 있고요. 야, 이건 뭐 <laughs> 멀티 볼게요. 1, 2, 3, 4, 5, 6, 7, 8, 9, 9개. 야, 의적. 네, 그렇죠. 의적 게릴라 러쉬를 진행할 것 같고, 마우스 나왔고요. 소환사, 마법사. 자, 캐밀러시 왔습니다. 이거 과연 막을 수 있을까요? 맞기는 맞겠죠. 아, 어? 타격이 큰데요? 소환사 죽었나요?
레벨 6짜리 소환사가 죽었나? 아, 아니죠. 여기 있죠. 아, 놀래라. 네. 하지만 의적을 봤죠. 봤기 때문에 케멘 의적 게릴라러시. 자, 과연 얼마나 통할지. 자, 게릴라러시 기사도 없다. 자, 이걸 좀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좀 있나요? 오, 셉니다. 의적이 생각보다 잘 때리네요. 아, 네. 하지만 시트까지 걸고 오는 모습. 반대로 여기도, 아, 게릴라러시 갔는데 막혔죠, 일단. 자, 막아놨기 때문에 바로 또 러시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아, 의적이 다 말리고, 하하, 뭔가 잘못 날아간 것 같습니다. 자, 소환사가 좀 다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의적. 차라리 텔레포트로 다시 돌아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자, <laughs> 냉소환인가요? 레벨 10? 10짜리는 성기사 될 것 같죠? 성기사 뽑아서 뭐 장기사를 가도 되고 뭘 가도 됩니다. 지금 마법기사를 가도 되고 아무거나 가도 상당히 유리한 위치고요. 아이고, 이건 못 막겠죠. 예, 이거는 힘듭니다. 뭔가 의적으로 해보려 했는 것 같은데 잘 안됐습니다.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자, 작은영웅님의 승리입니다.